흑우들의 소통.
흑우들의 반란 흑반입니다, 햄들. 리플 지금 리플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햄들. 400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존버하기 힘들다라는 얘기하는 햄들이 있습니다. 뭐 존버하기 힘드신 형님들 당연히 뭐 손절하고 뭐 다른 거 아니면 코인 떠나는 게 맞는 거지만 흑반이는 지금 계속 존버하면서 흑반이는 계속 지금 존버하고 있습니다.
그냥 나가세요, 형님들.
존버하면서 드는 생각이 와, 진짜 사람들 힘들게 한다. 올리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니야. 살금살금 흔들면서 최대한 개미들을 다 털어내고 갈런가 싶기도 하고요.
존버해.
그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코인을 오래 하다 보면 3년 이상 하다 보면 가장 힘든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면 바로 횡보하는 시점입니다. 횡보하는데 살짝 떨굽니다. 떨갔다가 올랐다가. 요럴 때 사람들이 굉장히 심리적 멘탈을, 심리적 압박감을 많이 느끼거든요. 오르지 않는다라고 얘기가 많이 나올 때, 더 그런 얘기가 나올 때 리플은 가게 되었습니다. 흑반이는 그렇게 봅니다. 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플의 횡보 힘드십니까?